경남 지역 코로나19 확진자가 2명 늘어났지만 2명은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누적 확진자는 63명, 서부 경남은 일주일째 추가 확진이 없습니다. 일단 지난 주말을 기점으로 어느 정도 증가세는 꺾인 모습인데 경남도는 앞으로 증세에 따라 환자들을 분리해 치료할 계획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개학이 연기되면서 초등학교와 유치원이 운영하고 있는 긴급 돌봄. 그런데 감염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실제 신청률은 각각 1.5%와 7%에 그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개학이 추가 연기된 가운데 학부모들의 심정은 복잡하기만 합니다. 일단 개학은 미뤄졌는데 남겨진 학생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도 고민입니다. 특히 운영난을 겪고 있는 학원 휴원은 여러 여건상 쉽지 않은데 경남도는 원활한 휴원을 위해 정부 지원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지역의 대표적인 수산시장인 삼천포 용궁수산시장의 손님이 코로나19 사태 이후 뚝 떨어졌습니다. 상인들이 경매장을 찾지 않자 수산물 가격이 떨어지고 덩달아 어민들도 조업을 중단하는 악순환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든 시기, 고통 분담에 스스로 동참하고 있는 사람들이 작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다중이용시설 소독에 나선 시민들부터 선별진료소 지원에 나선 퇴직 공무원들을 만나봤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물 좋은 사우나, 아슬란 유황천 사우나. 천연암만 유황천으로 건강까지 챙기는 다양한 테마가 있는 복합 멀티타운. 연인과 함께, 가족과 함께. 진주 혁신도시 진양고등학교 정문 앞 아슬란 유황천 사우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경남 지역 코로나19 확진자가 3일 기준으로 전날보다 2명 늘어 63명이 됐습니다. 이 중엔 완치자가 2명 포함돼 있어 실제 환자는 61명인데요.
경남 지역만 보면 지난 주말을 기점으로 증가세가 주춤한 모습입니다. 경남도는 정부 방침에 맞춰 진료체계를 변경하고 신천지 교인 관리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피해를 최소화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박성철 기자입니다.
경남 지역 코로나19 확진자가 3일 기준으로 전날보다 2명 늘어 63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중 2명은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신규 확진자 중 거제시 거주 99년생 여성은 지난달 18일 신천지 대구교회에서 교육을 받는 과정에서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고 거창에 거주하는 62년생 여성은 감염 경로를 조사 중입니다. 지금까지 경남 지역 확진자를 시군별로 나눠보면 창원 17명, 거창 12명, 합천 8명 순이며 서부 경남 6개 시군 확진자는 지난달 25일 이후 일주일째 늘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 확진자 감염 경로는 신천지교회 관련이 29명으로 절반에 가깝고 대구 경북 관련 10명, 거창교회 관련 10명, 한마음 창원병원 관련 6명 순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와 경남도는 이런 감염 경로 분석에 근거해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선 여전히 신천지 교인들에 대한 관리가 필수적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진세가 지속되는 중대한 국면입니다. 신천지 이전과 이후가 완전히 다른 양상입니다.
하지만 정부를 통해 확보한 명단에는 미성년자와 공무원 등 특수 직군이 제외돼 있어 관리 사각을 막기 위한 추가 명단 확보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현재 신천지 제출 명단에는 미성년자가 제외되어 있습니다. 공무원 등 특수직군은 제외되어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특수직군은 직업 특성상 다수인과 접촉이 많고 또 증상자가 있다면 위험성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병상 부족 상황에 대비해 경남도의 환자 치료 체계는 정부의 방침에 맞춰 재정비됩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는 증세에 따라 생활치료센터와 전담병원, 음압병원 등으로 환자들을 나누어 치료할 계획인데 현재 입원 중인 환자도 포함됩니다.
증상이 없거나 경미한 환자는 의료진의 판단에 따라 생활치료센터에서 치료를 하게 되고요. 일반 환자는 마산의료원 등 전담병원에서 계속 관리를 하게 됩니다. 중증 환자는 음압병실에서 집중 치료가 가능한.
시군 단위에서도 피해 최소화를 위한 대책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진주시는 자체적으로 확보한 마스크 5천 매를 선별진료소와 의료진들에게 우선 배부했고 사천시에서는 오염된 공기 유출을 막는 음압 텐트 선별진료소가 설치됐습니다. SCS 박성철입니다.
진주 지역 코로나19 관련 자가격리자 277명 중 258명이 3월 3일자로 격리 해제돼 남은 격리자가 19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지난달 25일 한 명의 확진자가 나왔던 남해군은 30명이 격리 중이고 지난달 23일 대구 시민이 방문해 확진자가 나온 함양군은 6명이 자가격리 상태입니다. 확진자가 없는 사천과 하동은 각각 2명이 자가격리 중이고 산청은 자가격리자가 없습니다.
코로나19 영향으로 십리 벚꽃길로 유명한 하동 화개장터 벚꽃축제가 취소됐습니다. 이와 함께 하동읍 먹점골 매화축제와 하동 청학 미나리축제, 알프스 하동 봄나물축제도 취소됐으며 매년 3월 옥종면 북방마을에서 열리던 딸기축제는 4월로 잠정 연기됐습니다. 사천에서도 3월 말 개최 예정이었던 제4회 선진리성 벚꽃축제를 전면 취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교육부가 코로나19 여파로 개학을 연기하면서 유치원과 초등학교마다 긴급 돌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감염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신청률은 10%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는데요. 게다가 개학이 2주 더 연기되면서 학부모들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김나임 기자의 보도입니다.
발열 여부를 체크하고 학교로 들어서는 아이들. 교실에서는 수업이 아닌 자율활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개학이 미뤄지면서 초등학교와 유치원은 아이들을 돌보지 못하는 맞벌이 부부들을 위해 긴급 돌봄 교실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신청률은 낮은 편입니다. 진주 충무공 초등학교의 경우 800명에 가까운 전교생 중 긴급 돌봄을 신청한 학생은 18명에 그쳤습니다.
수요 조사서에서 18명 정도 신청을 했습니다. 한 교실에 10명 이하로 받아서 운영해야 되기 때문에 18명이기 때문에 두 개 반으로 나누어서.
실제 경남도교육청이 긴급 돌봄 사전 신청을 받은 결과 경남의 초등학생 19만여 명 중 긴급 돌봄을 희망한 학생은 3천여 명으로 신청률이 1.5%에 그쳤고 유치원생도 7%대의 신청률을 보였습니다. 긴급 돌봄 이용률이 저조한 이유는 코로나19 감염에 대한 불안감 때문입니다. 학부모들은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지 않고 자신의 부모님에게 맡기거나 휴가를 사용해 직접 아이를 돌보는 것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애들이 많이 오는데 그 부모들도 솔직히 그 신천지 요즘에 그렇게 말이 많은 그것도 못 믿는 상황이기도 하고 학교를 가게 되면 아무래도 집단 생활이 조금 더 크니까.
아무래도 보내는 게 좀 찝찝하니까 실수가 있어가지고 그냥 데리고 있는 건데 만일에 직장을 가야 되면 아마 불안해서 보내야 되겠죠.
하지만 최근 개학이 3주까지 연기되면서 앞으로 긴급 돌봄 이용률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 경남도교육청은 현재 철저한 방역과 소독 아래 긴급 돌봄을 실시하고 있고 학부모들이 안심하고 아이들을 맡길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갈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안전이 담보되는 환경에서 긴급 돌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급 구성도 최소 인원으로 분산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실내 활동할 때에는 학생 간의 활동 속에서 밀착되지 않도록 저희들은 늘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사상 초유로 3주까지 연기된 개학일. 긴급 돌봄이라는 대책은 마련됐지만 이용할 수도 안 할 수도 없는 학부모들의 마음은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SCS 김나임입니다.
네, 방금 보신 것처럼 교육부 방침에 따라 초중고등학교 개학이 일단 2주 더 연기됐습니다.
등교가 늦어지는 것과 비례해 학부모들의 부담은 가중될 수밖에 없는데 개학 연기에 따른 추가 대책도 필요해 보입니다. 보도에 양진호 기자입니다.
개학이 더욱 늦춰지며 무엇보다 걱정되는 것은 학부모들의 육아 부담입니다. 현재 교육부가 제시한 대책은 긴급 돌봄 교실과 자녀 돌봄 휴가. 하지만 감염 걱정에 돌봄 교실 사용을 상당수 학부모들이 기피하고 있고 자녀 돌봄 휴가의 경우 실효성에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특히 보건당국은 학원을 비롯한 기타 교육시설에 대한 이용 역시 자제를 권고했습니다. 학생들이 학원을 이용하게 될 경우 개학 연기를 통한 감염 확산 방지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건데 현재 상당수 맞벌이 부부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학원을 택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학교를 안 가는 대신에 뭐 밀집된 공간에서 학원에서 학습을 한다든지 또 다른 뭐 예를 들면 더 극단적으로 PC방이나 이런 데서 그 더 오염에 취약한 환경에 노출된다면 이것은 휴교의 취지나 이거하고 배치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남도 교육청도 이에 대한 정부 차원의 추가 지원책을 요청했습니다. 학원 휴원의 경우 권고사항이라 교육청 권한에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특히 정부 지원이 없을 경우 휴원에 동참하는 학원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도교육청은 우선 긴급 돌봄 서비스에 대한 공백 점검과 공공도서관의 책 배달을 통한 가정 내 독서 교육 활성화로 학사 일정 공백을 최소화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이렇게 개학을 연기를 하고 학교가 문을 닫는 실효가 사실은 없게 되는 셈입니다. 그 점에서 정부의 문을 닫는 학원에 대한 지원책이 마련되지 않으면 지금 우리의 이 정책이 모두가 허사일 수밖에 없다는 점.
도교육청 직속기관과 교육지원청 직원 중 10%는 코로나19 비상상황 대책팀으로 선발돼 업무 공간이 분리됐습니다. 만약의 상황에 대비해 최소한의 지원 업무 인력을 따로 선별해둔 겁니다. PC방과 독서실 등 학생들이 주로 이용하는 다중이용 시설에 대한 점검은 이제 상시 진행됩니다. 동시에 체육관과 운동장 같은 학교 시설과 교육기관에 대한 폐쇄도 지난 21일 진주에 이어 경남 전역으로 확대됐습니다.
등하교 시간 외 출입문을 전면 폐쇄하고 외부인 출입을 통제하며 체육관, 운동장, 강당 등 학교 시설물 개방을 잠정 중단하며 다수가 찾는 도교육청 소속 공공도서관, 수학체험센터 등을 잠정 휴관토록 하겠습니다.
기간이 더 연장될 경우 학생들은 한여름 무더위 속에 수업을 소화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겨울방학이 함께 짧아질 경우에는 동절기 바이러스의 재유행으로 인해 또다시 학사 일정에 차질이 발생할 가능성까지 염두해야 합니다. 지역 교육 일정에 적지 않은 영향을 주고 있는 코로나19. 일단 학생들의 개학은 연기됐지만 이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들에 대한 해법이 새로운 숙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SCS 양진호입니다.
코로나19는 확진자가 없는 시군에도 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사천의 수산업계 또한 직격탄을 맞았는데요.
시장에 손님이 없으니 경매가가 떨어지고 이에 어민들이 조업을 접는 악순환까지 우려됩니다. 남경민 기자입니다.
싱싱한 횟감과 수산물을 사기 위한 사람들로 붐비던 삼천포 용궁 수산시장이 한산하기만 합니다. 손님을 기다리는 상인의 눈빛엔 걱정이 가득합니다. 용궁 수산시장 상인들은 격주로 번갈아가며 이틀간 정기 휴무를 가지는데 시장을 찾는 사람들이 줄자 3월부터는 휴무일을 하루 더 늘렸습니다. 방문객 감소는 시장 차량 주차 대수로도 확인됩니다. 지난해 2월 21,029대의 차량이 용궁수산시장을 찾았지만 올해 2월엔 16,100대로 5,000대 가까이 방문 차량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인들의 피부에 와닿는 어려움은 더욱 큽니다.
지금 이맘때 정도 되면은 그 시간대가 또 12시 다 돼가는데 아마 좀 손님 상당히 많을 때 보시다시피 아무도 없습니다. 본게. 작년도에 비하면은 한 60%에서 70% 정도 손님들이 적게 오는 걸로 그렇게.
특히 활어를 취급하는 가게는 손님이 없다 보니 고기가 폐사하는 일도 잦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생물을 취급을 하다 보니까 고객들이 안 오면은 고기는 고기대로 죽고, 돈 회전은 회전대로 안 되고, 그래서 2중 3중으로 우리 상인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상인들이 경매장을 찾지 않자 생선의 가격이 내려가고 어민들도 어쩔 수 없이 조업을 중단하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는 상황. 여기에 시장 상인이 신천지 교인이란 근거 없는 소문까지 지역에서 떠돌면서 경제적 피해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아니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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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도 안 믿어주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번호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어요. 서울에 그냥 애기들 데리고 병문안 갔다 온 그거밖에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대구 쪽은 발도 안 디뎌봤는데 뭐 대구를 갔다 왔다는 말도 있고.
용궁수산시장과 얼마 떨어지지 않은 팔포 음식 특화지구도 사정은 마찬가지. 점심시간인데도 시장을 찾는 사람들이 없어 거리가 한산합니다. 손님을 한 명도 못 받는 날도 많아 문을 닫고 임시 휴업을 하는 가게들도 보입니다.
한 달로 치면은 한 80% 정도 손님이 줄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말에 손님 오는 게 거의 뭐 평일 수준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주변에서도 다 문 닫고 하시니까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도 고민되고.
코로나19 여파로 생계까지 막막해진 사천의 수산업계. 현재 사태가 장기화되진 않을지 상인들의 걱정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SCS 남경민입니다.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해 소상공인부터 일선 공무원까지 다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느 때보다 어려운 이 시기를 이겨내기 위해 지역사회 구성원들이 고통분담에 동참했습니다. 보도에 김현우 기자입니다.
진주 시외버스 터미널의 방역 작업이 한창입니다. 사람의 손이 자주 닿는 곳은 소독제로 깨끗이 닦아내고 곳곳에 버려진 쓰레기도 수거합니다. 코로나19 이후 지자체가 다중이용시설을 중심으로 방역을 진행하고 있지만 워낙 시설이 많아 일손이 부족했는데 시민들이 생업을 멈추고 자발적으로 동참에 나선 겁니다.
국가나 지자체 인력만으로 이 부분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경남관광협동조합에서 진주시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서 작은 힘이라도 보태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다중이용시설, 또 외부에서 사람들이 많이 오는 진주성이라든지.
터미널 관계자들도 감사한 마음을 숨기지 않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이후 시외버스 이용객이 절반 이하로 줄면서 경영에 부담이 큰 실정. 자신들이 어려운 와중에도 도움을 주기 위해 선뜻 나선 시민들 덕분에 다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해주신다면 더욱더 많이 이거 보편화가 되겠지요. 그러면은 인식도 또 달라지겠고 지자체라든지 무슨 단체라든지 많이 협조하면은 아마 이 코로나 이 사태도 빨리 해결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직원 휴식 시간조차 없을 정도로 바쁘게 돌아가는 남해군 보건소 선별진료소. 직원 옆에서 도움을 주는 사람은 다름 아닌 퇴직 보건공무원입니다. 24시간 근무로 지친 후배들을 위해 모두 9명의 퇴직 공무원이 매주 주말마다 선별진료소에서 자원봉사를 펼치고 있습니다. 앞서 사스와 신종 인플루엔자, 메르스 등을 경험했던 만큼 젊은 직원들에게는 단순한 일손 이상입니다.
손 놓고 있는 것보다 후배들을 위해서 우리가 한 작은 힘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그랬더니 아무도 거부하는 분이 없이 전부 다 같이 동참을 해 주셨어요. 주말마다 나와서 2인 1조로 조를 짜서.
어느 때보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지역 의료진과 저소득층을 위한 지원의 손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역 기업과 상공인, 농민 등은 힘든 시기를 함께 이겨내자는 메시지와 함께 손소독제, 마스크, 커피, 성금 등을 지자체와 복지시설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부된 성금 성품은 코로나19 방지를 위해 일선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의료기관 종사자를
비롯하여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고마움을 담아 진주시 복지재단에서는 잘 전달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서부 경남 지역 의사와 간호사, 공중보건의 10여 명은 하루 수백 명씩 확진자가 늘고 있는 대구 경북 지역에 의료봉사를 떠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과 함께 찾아온 지역사회 위기, 공동체 정신으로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SCS 김현우입니다.
함양군도 코로나19 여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소상공인 지원에 나섰습니다. 함양군은 오는 6일까지 모든 부서가 전통시장과 소상공인 가게 이용하기 운동에 동참한다고 밝혔습니다. 첫날인 3일엔 일자리 경제과 외 5개 부서 공무원 100여 명이 전통시장을 찾아 생필품을 구매했습니다. 군은 이와 함께 오는 20일까지 지역 상품권 특별 할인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진주시 갑선거구에서 경선 결과를 두고 잡음이 일고 있습니다. 재심 청구가 이뤄져 이를 두고 예비 후보들 간의 입장이 엇갈렸는데요.
이로 인해 지역 당내 갈등과 감정의 골이 깊어지고 있는 가운데 민주당 중앙당은 어떤 결정을 내릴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차지훈 기자입니다.
지난 2월 26일 밤 더불어민주당이 진주갑 경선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3명의 예비후보 가운데 정영훈 예비후보를 1위로 선정했는데 그 뒤 이의 신청이 접수돼 재심이 진행되면서 결정이 보류됐습니다. 재심을 청구한 갈상돈 예비후보는 최근 자신의 SNS를 통해 정 예비후보가 지역위원장을 지낸 점과 중증장애인이란 점이 고려돼 가산점 10%를 받아 역전된 결과가 나와 승복할 수밖에 없었다면서도 가감산 요인을 적용하는 과정에 계산되지 않은 항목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갈 예비후보는 예전 민주당 경남도당 위원장을 맡았던 정 예비후보의 한 포털 사이트 인물 경력란과 모바일 메시지 서비스 프로필에 정 예비후보가 현직 위원장으로 표시돼 있어 이번 경선에서 이익을 취했을 것이라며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김원규 예비후보도 가세했습니다. 김 예비후보는 2일 자신의 SNS를 통해 불공정 경선이므로 원천 무효라고 주장했습니다. 현직 위원장이란 허위 경력 기재는 명백한 공직선거법 위반이라면서 정 예비후보의 자격 박탈과 함께 갈상돈 예비후보와 자신과의 재경선을 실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정 예비후보에 대한 중앙당의 공천이 확정된다면 큰 혼란에 직면할 것이라고도 경고했습니다. 이에 정 예비후보 측은 공식 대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경력 허위 기재에 대해 일각에서 주장하는 선관위 구두경고 조치는 사실과 다르다고 반박했으며 선관위에서도 의도성과 경선 영향 등을 고려해 자체 종결 처리한 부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건강 부분에 대해서도 정 예비후보 측은 중앙당에 충분히 설명했고 경선 또한 이미 이를 인지하고 이뤄진 부분이라면서 하나된 지역민주당이 되길 거듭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번 재심 과정에서 민주당 내에선 장애 가산점 논란이 일고 후보의 장애, 건강에 대한 인신공격성 발언들이 나오는 등 적잖은 내홍을 겪고 있는 상황. 당내에선 소모적인 갈등을 자제해야 할 때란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오래 가면은 서로 좋을 게 하나도 없는데 중앙당에서 하루라도 빨리 결정을 해줬다는 게 좋은 거거든요. 뭐 어떤 형태든.
이런 가운데 민주당 중앙당 최고위원회가 진주갑 공천에 대해 어떤 결과를 내놓을지, 지역당은 경선 과정에서의 갈등을 풀어내고 본선 경쟁에선 원팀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SBS 차준입니다.
수요일에는 대기 정체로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전국의 초미세먼지 농도가 36에서 75 마이크로그램 보이며 종일 나쁨 수준 보이겠는데요. 코로나19로 다들 외출하실 때 마스크 착용하실 텐데 미세먼지도 기승을 부리는 만큼 보건용 마스크 꼭 쓰시길 바랍니다. 감기 가능 지수는 높음 수준 보이겠고요. 뇌졸중 가능 지수도 높음 단계 전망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서부 경남 지역 구름 많다가 오후부터 맑아지겠습니다. 최저기온 산청 4도, 진주와 사천은 5도로 출발하겠고 한낮 기온은 8도에서 12도 분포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도 구름 많다가 오후에 맑겠습니다. 물결은 비교적 잔잔하겠고 바람은 강하게 불겠습니다. 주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경칩인 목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반짝 추위가 찾아옵니다. 최저기온이 각각 영하 2도, 영하 4도 보이며 춥겠고요. 토요일과 다음 주 월요일에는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SCS 뉴스 인타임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색이 풍경이 되고 새로운 삶의 영감.